안녕하세요, 김승운입니다. 오늘은 이제 풀업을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계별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처음 1단계는 이제 매달리기입니다. 처음은 풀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달리는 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악력을 기르기 위해서 매달리기를 30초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매달리기를 하시기 전에 어깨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숄더 패킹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숄더 패킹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깨를 뒤로 빼서 아래로 눌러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슴 열어주고 이런 느낌으로 팔만 그대로 올려서 매달려 주시면은 어깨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숄더 패킹 한 자세, 안 한 자세. 운동 초보자분들이 이제 대등을 하게 될 경우 어깨 충돌이 일어나면 어깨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숄더 패킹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매달리기를 30초 이상 하신 분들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2단계는 어시스트 풀업입니다. 의자나 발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물체를 철봉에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을 박스에다 대고 내려간 다음에 마찬가지로 숄더 패킹을 하고 그대로 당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무게를 다리에 분산시켜서 다리에 보조를 받을 수 있게 그만 해주시면 됩니다.
집에 의자가 없으면
의자가 없으면 <laughs> 못하지. 집에 의자가 없으신 분들은 이 풀업 밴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밴드를 발에 걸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어깨에 집어넣고 가슴 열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개수는 10에서 15회를 하는데 10개가 수월하게 되신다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3단계는 점프 풀업입니다. 점프를 한 상태에서 풀업 자세로 버티는 겁니다. 이 상태를 홀딩해서 5초 동안 버티고 천천히 네거티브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프해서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네, 이 모든 과정을 꾸준히 연습하시면 되는데 적어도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연습해 주셔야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 이제 한 5개 정도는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이상 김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